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사람들 모여. 요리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누구나 생각해봤을 이 대사. 습, 이 맛이 아닌데? 누가 요리의 완성은 가루라 하였지. 허전한 이 맛을 채워주는 비결은 바로 엠에스지. 근데 재미있고 개성있는 아이디어로 유명해진 엠에스지 광고가 있다는데? 그것은 바로 미원. 어떤 내용인지 먼저 한번 살펴보자고.
맛이 뭔가 애매해. 뭘 빠뜨렸지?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자.
뭐해? 맛있겠다.
응, 내가
너가 다 준비한 거야?
아니 내가
네 생일인데 내가 다 했지.
내가 내가 난 이만 들어가 볼게. 내 서사에서조차 나는
이는 대상그룹의 대표 상품인 미원과 특급 조연 김지석 배우의 서사를 담은 광고야. 방금 전에 본 것처럼 미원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서 묵묵히 감칠맛을 더해주고 주인공을 빛나게 해주는 내용이야. 이 광고는 대중들에게 사랑받았는데 얼마나 사랑받았냐고. 미원 광고는 총 삼 편으로 제작되었는데 무려 각 오백삼십칠만 회, 천백십이만 회, 팔백칠만 회를 기록하는 수치를 보여주었어.
아니, 광고는 스킵하는 게 국룰 아니었냐고.
광고라고는 믿기지 않는 조회수지. 이게 단순히 광고가 재밌기만 한 것이 아니라 미원의 특징을 잘 살려냈어. 사실 조미료가 몸에 나쁘지 않다는 연구 결과는 많지만 대부분이 조미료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잖아. 근데 미원 광고 중에서 미원이 감칠맛만 남기고 잘 녹는다는 내용을 강조해 조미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지워줬어. 그리고 더 나아가 미원을 국 끓일 때만 넣어 먹는 것이 아닌 닭발, 감자튀김, 삼겹살 같은 모든 요리에도 가능하고 심지어는 쉐이크 더 심지어는 데킬라까지. 미원이 언제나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린다는 강점을 유쾌하게 광고로 풀어내었지. 과거에 몸에 안 좋다는 인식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미원이 지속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어. 그리고 이 광고를 통해서 미원은 소비자의 타겟층을 확장시킬 수 있었는데 바로 엠지세대의 마음에 쏙 들어버렸다는 거지. 다소 올드하고 부모님 세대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미원이 미원맛 소금 팝콘이 출시되고 팝업 스토어, 미원 굿즈까지 판매되며 젊은 층까지도 그 영역을 넓혀갈 수 있었어. 그 이후로 인스타그램 활동을 통해 이벤트도 하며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는 대상그룹의 전략은 지속되었다고 해. 그 결과로 미원의 국내 매출액은 연간 천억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해외까지 합치면 미원의 매출은 연간 삼천억 원 수준이라는데 잘 만든 광고 하나의 효과가 이렇게나 크다고. 또한 마케팅 믹스 전략 중 촉진에서 중요한 게 누가 광고 모델이 되느냐잖아. 사실 소비자 입장에선 그 모델의 이미지가 제품에 끼치는 영향이 엄청 큰 만큼 신중해야 하는데 글쎄 김지석 배우가 완전 인간 미원인 거 있지. 김지석 배우는 실제로 유명세는 있었지만 이 광고를 찍기 전까지 한 번도 주연을 해보지 못했대. 말 그래도 명품 조연이었지. 한 걸음 뒤에서 주인공을 빛내주는 조연이라는 점에서 미원과 김지석 배우의 서사가 오버랩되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올려줬지.
이것이 바로 바람직한 브랜드 현상의 예라고 볼 수 있어. 그 이후로는 김지석 배우도 드라마에서 주연 역할을 맡았고 미원의 브랜드 이미지도 올라갔으니 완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니겠어? 이렇게 미원의 디지털 마케팅 사례를 통해 성공한 마케팅의 중요성을 살펴볼 수 있었어. 기존의 미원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꾸어 브랜드 인지도를 강화시키고 매출을 증가시켰다는 점에서 디지털 마케팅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지. 이후에 나올 미원의 새로운 광고에 대해 기대하는 마음을 품으면서 디지털 마케팅에 대한 연구개발을 적극적으로 시도할 것을 권장하는 바야. 그럼 이상으로 성공한 디지털 마케팅의 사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